안녕하십니까. 김서민입니다. 뉴스에서 시끄러운 세운4구역 개발 의혹 추가 보도가 있었습니다. 상식에 맞는지 판단해 주십시오. 종묘훼손 개발 사업은 게임으로 치면 운영진이 갑자기 룰을 바꿔서 특정 모임에게 돈을 쓸어담게 해줬다는 게 핵심입니다. 이게 왜 문제인지 풀어보자면 2021년 오세훈이 서울시장으로 컴백하자마자 서울시 개발 정책의 시작이 되고 한호건설이 집중적으로 전체 부지의 약 30%에 달하는 땅을 매입하였고 서울 종묘 앞 세운사 구역은 원래 문화재 근처라 건물을 높게 못 짓는 땅이었는데 절묘하게 갑자기 서울시가 여기 높게 지어도 된다며 용적률을 상향하게 허락해줍니다.
진행시켜. 영차.
그럼 건물을 높게 지을 수 있으니 그만큼 분양할 집과 상가가 늘어나니까 당연히 땅값이 치솟게 됩니다. 이 엄청난 초과 이익이 생기는데 이걸 가져가는 주인공이 서울시가 아니라 한호건설이라는 민간 기업이며 소름 돋는 건 빚 때문에 망할 뻔했던 기업을 그 빚 대출 만기에 딱 맞춰서 서울시가 규제를 풀어줍니다. 그래서 기업은 대출을 연장하고 살아났다고 한겨레가 보도했습니다. 마치 짜고 친 것처럼 타이밍이 너무나 완벽했다는 겁니다.
어이가 없네.
여러분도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십니까? 그래서 오세훈 특검이 필요한 겁니다. 김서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